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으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 중에서 중요한 것들만 좀 짚어볼게요. 저번에 우리가 배웠던 내용 중에서 경영 기능이라는 거, management function이라는 거 배웠었죠. 그래서 각각 단계를 우리가 이제 규정을 해봤어요. 무슨 얘기냐면 경영자가 실제로 어떤 활동을 수행하는가. 그래서 첫 번째로는 그것을 우리가 경영 기능이라고 하는데, 첫 번째로는 planning, 계획하기. 두 번째 organizing, 조직화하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leading, 지휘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controlling이라고 해서 통제 단계를 우리가 이야기를 해봤었어요. 그 예로 이제 저희 집에서 겨울마다 했었던 김장에 대한 얘기를 가지고 한번 해봤었죠. 그래서 김장에 있어서의 매니저는 저희 어머니가 되고 관리자는, 그리고 각각 이제 저희 누나들과 뭐 제 와이프와 제가 김장 프로젝트의 어떤 팀원이 돼서 과업을 수행해 나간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계획 단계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과업을 수행하기 전에 미리 준비해야 될 것들을 점검하는 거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활동들을 통합하는 것들. 그리고 두 번째는 조직화에서 가장 핵심은 직무와 권한을 연결시키는 거. 예를 들면 김장에서 버무리기라는 직무를 제가 이제 시행했었죠. 저희 큰 누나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지휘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는 구성원들 간의 어떤 갈등 관리, conflict management가 상당히 중요했고, 그리고 갈등이 잘 생기지 않도록 관리자는 커뮤니케이션을, 의사소통을 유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자발적인 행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motivation, 동기부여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통제 단계에서는 계획 단계에서 목표로 했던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점검하는 과정 혹은 확인하는 과정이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중요하니까 잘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경영 역할에 대해서 크게 대인관계 역할, 정보 전달 역할, 의사결정 역할이라는 거 얘기했어요. 그리고 또 중요했던 거 경영 기술, management skill이라는 거 상당히 중요했는데, 특히 conceptual skill에서 중요한 이슈들이 되게 많았죠. 추상적이고 복잡한 상황에 대해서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것은 최고 경영층에게 가장 많이 요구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미션, 비전에 대한 명확한 이해서부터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이해, 그리고 KPI에 대한 이야기도 했었죠. 그리고 생산 운영 관리 개선 방안 고려까지 네 가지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 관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human skill도 우리가 공부했는데, 그 내용들은 여러분들 뭐 쭉 보시면 이제 기억나실 테니까 그 생략을 하고요. 빨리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5페이지 거기 1장 조금 남았는데요. 우리 아직까지 이제 1장을 못 넘겼네요. 처음 강의 초반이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도 많고요. 그리고 처음에만 이렇게 여러 가지 이슈들이 이제 많이 등장하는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캐치를 하면 나중에 동일한 얘기들이 반복해서 나와요. 다만 좀 구체적으로 들어갈 뿐이죠. 예를 들면 미션 비전에 대한 이야기들도 뒤에서 우리가 7, 8장에 가서 또 자세하게 한번 다루게 되거든요. 전략 파트에 가서 뭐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처음 나오는 개념에 대해서 미리 좀 신경을 쓰시고 잘 들어두시면 뒤로 갈수록 여러분들이 학습하시기가 상당히 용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테크니컬 스킬 전문적 기술 한번 볼게요. 전문적 기술. 전문적 기술은 일선 관리자들에게 가장 많이 요구되는 기술이에요. 일선 관리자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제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생산 현장에서 직접 조직 구성원들과 더불어 일하는 사람, 같이 일하는 사람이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현업에 대한 기술이 상당히 뛰어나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들이 그러니까 가장 필요한 능력은 뭐냐면 직무를 얼마만큼 잘 수행해야 되느냐. 이 조직에 대한 설명을 할 때 군대와 같은 예시가 상당히 이제 잘 들어맞거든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도 좋고. 근데 지금 이제 우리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들은 대부분 이제 1학년 학생들이 많을 거예요. 1학년 수업이니까. 그래서 직무 수행 능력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군대 얘기를 하면은 좀 여러분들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학생들도 있으니까. 근데 실제로 이제 군대에 가면 하사관급, 부사관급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걸로 이야기하면 이제 그 태양의 후예에서 진구가 맡은 역할을 부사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분들이 이제 일선 관리자에 해당된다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실제로 상당히 직무 수행 능력이 뛰어나죠. 그죠? 군대에서 예를 들면 이제 각 영역별로 이제 뭐 여러 가지 부사관들이 이제 업무를 수행하는데 그분들은 이제 현장에서 일반 사병들하고 같이 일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군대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직무에 상당히 뛰어난 기술을 갖고 있어요. 뭐 총검술 같은 건 기본이고 각각 맡은 보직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잘하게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직무 수행 능력이 상당히 중요해야 된다라는 얘기. 그리고 저번에 이제 우리가 봤지만 직무는 이제 잡이라고 해서 어떤 사람이 수행할 수 있는 이 잡도 아마 앞으로 계속 나올 거예요. 다시요. 잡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사람이 수행할 수 있는 개인의 어떤 업무 단위다. 그래서 하나 알아두신다면 참고로 task하고 좀 비교를 하시면 좋겠어요. 그 task는 우리가 보통 과업이라고 하고 잡은 우리가 직무라고 번역을 하는데 과업이라는 건 직무보다 상당히 큰 개념이에요. 보통 부서 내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업무들을 일컬을 때 과업이라고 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마케팅 부서에서 수행하는 과업은 뭐니? 크게 시장 조사, 그죠? 시장 조사를 해야죠. 마켓 리서치를 해야 시장 동향을 우리가 파악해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 시장 조사를 비롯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영업 관리라든가 그 다음에 프로모션, 촉진 활동 같은 것들을 할 수 있게 되는 어떤 업무들이 연결돼 있다. 그런 과업들을 수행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직무는 개인이 수행하는 업무 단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직무 수행 능력이 뛰어나야죠. 그죠? 그래야 일반 조직의 사원들이 일선 관리자들을 믿고 따를 수 있게 되죠. 현장에서 직접 일하는 사람들이니까. 1번은 너무나 당연한 얘기고요. 그리고 특히 일선 관리자에게 많이 요구되고요. 두 번째 사항은 보니까는 요거 중요하네요. 과업 수행 관련, 과업 수행 능력이 뛰어나니까 과업 수행 관련 노하우나 경험 지식. 사실 1번, 2번은 따로 분리해서 써놓긴 했는데 같은 얘기죠. 노하우, 경험, 지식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데 실제로 이제 조직 내에서는 이제 조직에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수행하면서 과업들을 수행하면서 그 켜켜이 쌓이는 여러 가지 노하우나 경험 지식이 있어요. 예를 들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마케팅 얘기가 나왔으니까 계속 마케팅 얘기를 해봅시다. 마케팅 부서에서 여러 업무들을 수행하는데 조금 전에 제가 이제 마케팅 부서에서 수행하는 task 중에서 과업 중에서 마켓 리서치라는 과업이 있다고 그랬죠. 그야말로 이제 우리가 시장 조사라고 하는데 시장 조사는 해당 시장의 어떤 트렌드나 동향 등을 파악하는 거예요. 그죠? 예를 들면 소비자들이 어떤 제품을 선호하는가. 너무 추상적인가? 예를 들면 더 줄여볼까요? 예를 들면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 자동차에서 디자인 상당히 중요한데 디자인을 이제 우리가 생각하기 전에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자동차 색상도 상당히 중요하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흰색이나 검은색을 상당히 좋아한다고 하는데, 네, 그죠? 흰색 같은 경우도 우리가 그냥 흰색이라고 얘기하지만 흰색도 차이가 있어요. 약간 상아빛이 도는 흰색이 있고 정말로 좀 푸르스름한 색이 도는 흰색도 있고, 그죠? 그래서 그리고 뭐 조금 더 설명을 하면 회색도 마찬가지예요. 약간 뭐 금속 느낌이 나는 메탈릭한 회색이 있고 그레이가 있고 그 다음에 아주 짙은 회색이 있죠. 검은색에 가까운 회색도 있고. 그러니까 이걸 다 세분화시키면 종류가 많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소비자들이 원하는 색상을 단순하게 뭐 흰색, 회색 이렇게 정해서 제품을 출시하는 게 아니라 흰색을 갖다가 세분화해가지고 소비자들한테 보여주는 거죠. 당신은 아주 청색빛이 도는 흰색이 좋습니까? 아니면 은근하게 상아빛이 도는 흰색이 좋습니까? 이런 식으로 설문을 해서 물어볼 수 있어요. 그쵸? 회색도 마찬가지고 짙은 회색이 좋습니까? 아니면 밝은 회색이 좋습니까? 아니면 메탈릭한 회색이 좋습니까? 그러면 설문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소비자들의 어떤 기호라든가 성향 등을 파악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리고 뭐 연령별로도 그걸 또 디테일하게 우리가 살펴볼 수도 있고. 그러면 마케팅 부서에서 그런 업무를 계속 수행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지식이 쌓이겠죠. 소비자들에 대한 지식도 쌓일 수 있고. 그 다음에 리서치를 할 때 예를 들면 설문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경험도 쌓을 테고 거기에 따른 노하우도 쌓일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이. 이런 것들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파악해 볼 수 있냐면 그 조직, 조금 더 작은 범위에서 이야기하면 해당 부서에서 만들어지는 날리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지식이라고. 특히 이제 20세기 이제 후반으로 올수록 지원부서라는 말이 좀 생소할 수 있겠다. 우리가 서포트 스태프라는 말을 쓰거든요. 일단 지원부서는 이제 뒤에 용어가 나오니까 용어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지원부서는 본연의 활동을 잘할 수 있도록 백업해 주는 거예요. 도와주는 업무를 수행하는 거예요. 다시 예를 들면 생산, 제조업에서는 생산이 가장 주된 업무잖아요. 그죠? 자동차 회사, 현대자동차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를 생산하는 게 가장 주된 업무인데 자동차를 생산을 원활하게 하려면 지원해 줄 수 있는 부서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부품을 원활하게 공급해 줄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생산 현장에서 필요한 물품들을 제공할 수 있는 뭐 총무부서 같은 것도 필요하겠죠. 그런 것들이 지원부서예요. 이해되셨죠? 어쨌든 지원부서가 점점점 19세기, 아니 19세기래, 20세기 후반으로 갈수록 많아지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제조업만 이제 조직이 제조업으로 어떤 제품을 생산하는 제조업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서비스업도 많아지니까 서비스업이 많아지는 만큼 지원 부서도 더 많아져요. 이 얘기는 제가 5장에서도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지원 부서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조직 내에 여러 가지 노하우나 경험이나 지식들이 쌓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 처음부터 다 설명을 하려니까 상당히 길어지네요. 뭐 길어져도 제가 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좋으니까 계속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1990년대 말에, 그죠? 년대 말에 그 일본 사람인데 일본의 그 노나카 노나카 이쿠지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쿠지로. 노나카 이쿠지로라는 사람이 이 조직에서 작게 얘기하면 부서 내에서 만들어지는 이 노하우나 경험, 지식들을 지식, 그야말로 지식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무슨 얘기냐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마케팅 리서치에서 시장 조사에서 그 과업을 수행하면서 여러 가지 노하우나 경험 같은 게 쌓이면 그런 것들을 이제 새롭게 조직에 들어오는 newcomer들에게, 신입사원들이나 뭐 조직에 새로 들어온 사람들에게 전수시켜 줄 수 있잖아요. 오랫동안 이제 갈고 닦아온 것들. 예를 들면 제가 이제 대학에서 강의를 한 16년 정도, 17년 정도 지금 해오고 있는데, 제가 나름대로 이제 16, 7년 동안 오랜 시간 강의를 하면서 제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노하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학생들이 집중을 안 할 때는 어떤 얘기를 하면 된다. 그리고 이해를 잘 못하는 부분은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되는가. 그래서 이제 처음에 와서 대학에서 강의를 하시는 분들에게 제 노하우나 경험들을 전수해 줄 수 있다면, 전달해 줄 수 있다면 그야말로 유용한 어떤 지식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노나카 이쿠지로는 이것을 무엇이라고 했냐면 이런 지식, 경험, 노하우 등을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이른바 날리지 한번 더 쓸게요. 날리지 매니지먼트가 중요하다고 이야기해요. 우리말로 이야기하면 지식 경영. 이거 설명 하다가 일부 시간 다 가겠네. 계속 해봅시다. 지식 경영이 중요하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첫 번째로 그 사람이 이제 한 일이 뭐냐면 지식을 분류를 해요. 지식을. 그 첫 번째는 우리가 tacit knowledge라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explicit knowledge라고 해요. 이야기를 해요. 이것은 우리말로 하면 일본식 한자어인데 암묵지라고 해요. 암묵적인 지식. 그리고 explicit knowledge는 뭐 명백지, 뭐 형식지, 뭐 이런 말 쓰거든요. 명시지, 뭐 이런 말. 구분을 하자면 어떤 거냐면 암묵지라는 거는 이렇게 정의하면 돼요. 제가 필기는 못해요. 지금 자리가 없어서. 그런데 여러분들 잘 알아두셔야 돼요. 경험을 통해서 체화된 지식, 핵심어만 씁시다. 체화. 몸에 붙은 지식을 말해요. 몸에 붙은 지식. 예를 들면 어머니가 집에서 또 김치 얘기를 하네. 깍두기나 김치를 이제 담그실 때 여러분들이 옆에서 도와드린 적 있죠? 그러면 뭐 고춧가루 얼마를 이제 부어야 될지, 혹은 소금이나 설탕은 어느 정도 부어야 될지라고 하실 때 어머님 어떻게 하세요? 뭐 계량컵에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엄마들은 우원아, 고춧가루 좀 부어봐 그러면 얼만큼요? 그러면 적당히. 어, 됐어. 이 정도. 그냥 멈추세요. 그리고 뭐 국이나 찌개 끓이실 때도 뭐 된장이나 이런 거 넣으실 때 보면은 계량컵으로 안 하시죠? 그냥 눈대중으로 하세요. 왜냐면 그 가족들이 먹을 만큼의 분량과, 그죠? 어느 정도의 된장을 넣어야 맛있다는 걸 아시잖아요. 뭐에 의해서? 경험에 의해서 체화가 된 거죠. 이해되셨죠? 반면에 explicit knowledge 같은 경우에는 어떤 지식이냐면은 책 생각하시면 돼요. 텍스트화된 지식 혹은 매뉴얼화된 지식. 이게 핵심어네. 이렇게. 그래서 지식을 두 가지를 이렇게 분류를 하고 이 암묵지하고 형식지가 서로 교환이 될 수 있도록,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전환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뭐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저희 집 같은 게 계속 먹는 얘기해서 죄송해요. 시작하실 텐데. 저희 집에 이제 저희 어머니가 잘하는 음식이 뭐 물론 이제 저는 저희 어머니가 해주시는 음식은 다 맛있지만 엄마가 해주시는 음식 중에서 이제 제일 맛있는 게 갈비찜이라는 게 있거든요. 갈비찜 같은 경우에는 저도 좀 배워보고 싶어요. 저도 요리에 관심이 많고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근데 어머니가 이제 뭐 요리책을 쓰시지 않는 이상은 어머니가 그 갈비찜을 맛있게 하시는 것들, 그런 방법들, 이 노하우나 이 경험은 그야말로 암묵지잖아요. Tacit knowledge잖아요. 이걸 갖다가 어떤 식으로든 전환을 시켜볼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어머니가 맛있게 하는 어떤 그런 갈비찜은 우리 집안에서 뭐 저나 그다음에 뭐 제 딸, 그다음에 뭐 우리 와이프라든가 더 이제 제가 나이가 들어서 제 손자들, 후손들까지 계속 먹을 수 있다고 한다면 상당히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런 암묵지를 어떤 식으로든 이제 전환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이 강조한 게 지식 경영의 핵심은 날리지가, 지식이 sharing 돼야 된다. 그러니까 지식 공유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고요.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는 지식을 갖다가 날리지를 conversion. Conversion이 전환이라는 뜻이에요. 전환. 바꾸는 거예요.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 이를테면 암묵지를 형식지로, 뭐 형식지를 암묵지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가 이제 이른바 주장한 거에 되게 길어지네. 이거 한 25분 다 걸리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가 주장한 게 어떤 거냐면 첫 번째는 Socialization. 지식의 이제 사회화라고 이제 번역을 해요. 사회화. 사회화는 암묵지를 암묵지로 전달하는 거예요. 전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예를 들면 갈비찜을 말씀드렸는데 제가 어머님께 물어보죠. 엄마, 엄마가 하는 갈비찜은 왜 맛있어? 이렇게 제가 질문을 하면 엄마는 야, 일단 갈비는 지방이 많으니까 갈비에 있는 지방을 다 제거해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찬물에 하루 정도는 담가놔야 돼. 엄마, 고기 같은 경우에는 한 2시간만 담가놓으면 되지 않나요? 아니야. 그 다음에 배를 집어넣어. 갈은 배를 집어넣으면 더 맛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구전으로 전해주는 거예요. 암묵지를 암묵지로. 뭐 이런 거 있죠. 뭐 일본에 가면은 뭐 일본에 예를 들면 뭐 큐슈에 뭐 후쿠오카 같은 지방에 가면 오랫동안 뭐 그런 집 있잖아요. 초밥을 뭐 한 5대째 해온 집들. 그럼 보면 이제 할아버지의 할아버지부터 이제 초밥집을 해오다가 그 후손들이 계속 이어받잖아요. 그 초밥하는 여러 가지 노하우나 경험 등을 암묵지로 전달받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사회화. 그래서 이제 어떤 집단이나 조직 내에서 이런 암묵지가 이렇게 암묵지로 전달되면 지식이 좀 퍼지게 돼 있죠. 왜냐하면 하나의 어떤 노하우를, 어떤 분야에 대해서 노하우를 갖고 있는 사람이 두 명한테 혹은 세 명한테 알려줄 수 있을 테니까. 그죠? 그래서 지식 전환의 첫 번째 단계가 우리가 socialization 혹은 socialization 첫 번째 단계고요. 두 번째는 어떤 단계냐면은 externalization. 이건 이제 외재화라고 그래요. 외재화는 암묵지를 형식지로. 그러니까 external, X가 이렇게 바깥으로 내보내는 거잖아요. 바깥으로 나가는 거. 그러니까 암묵지를 형식지로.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갈비찜에 대한 어머니한테 들은 내용들을 글로 써보는 거예요. 첫 번째, 고기를 불린다. 뭐 48시간을 불린다. 그리고 불린 다음에 뭐 배즙을 넣는데 배즙은 뭐 배를 2개 정도, 600g당 배를 2개 정도 넣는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면 내재해 있던 지식들이 바깥으로 이제 나오죠. 표출이 되죠. 그래서 두 번째 단계는 E, 그래서 SE. 자, 세 번째 단계는 뭐냐면은 이제 combination이라고 그래요. 조합.
이건 뭐냐면 형식지와 형식지를 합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제가 요리에 관심을 가져서 갈비찜에 대한 것들을 이제 적어보고, 그 다음에 또 갈비찜에 대한 것들을 저희 어머니 어떤 레시피 제가 써보는 거 외에 다른 요리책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것들을 모으고 모은다는 거죠. 그죠? 뭐 다른 예를 들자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그런 지금 이제 handout, 우리 수업 handout 같은 경우도 combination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handout에는 수많은 그런 텍스트들을 조합한 거거든요. 아마 경영학 원론 책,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을 거의 한 50권 이상이 들어갔을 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리면. 그죠? 합쳐진 거. 그리고 네 번째는 뭐냐면 internalization, 지식의 내재화라고 그래요. 이번에는 X가 아니고 inter, 안으로 집어넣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형식지를 암묵지로, 그죠? 요리책들을 보고 제가 그 요리를 여러 가지 요리들을 뭐 일식이나 중식이나 뭐 양식 요리들을 제가 몸속으로 체화시키는 과정. 그래서 지식 전환의 단계를 이쿠지로는 SECI라고 이야기를 해요. 요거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말로 하면 좀 재밌다. 새끼, 그죠? 이런 장난을 치면 안 되는데 잊어버리지 말라고 새끼 잊지 마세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요해가지고 제가 한참 설명을 드렸고, 세 번째 한번 봅시다. 테크니컬 스킬, 일선 관리자들에게 주로 많이 요구되는 기술, 코칭과 멘토링이라는 게 있네요. 저번에 이제 우리 1장에서도 앞에서도 코칭 나왔어요. 경영 기능별 이슈 해가지고, 그죠? 그래서 코칭하고 멘토링을 한번 써볼 텐데, 코칭은 특히 이제 직무 관련된 지식을 배우는 거예요. 일선 관리자 같은 경우에는 현업에 대한 스킬이 뛰어나니까 일반 조직 구성원들이 일선 관리자들에게 여러 가지 직무 관련 지식을 배울 수 있겠죠. 현대자동차 조립 라인에서 예를 들면 뭐 요새는 기계로 많이 하겠지만 수동으로 한다면 어떻게 하면 도장을 제대로 할 수 있는가, 이렇게 페인트 뿌리는 거 있잖아요. 골고루 뭉치지 않게. 이런 것들 한 30년 하신 분들한테 배운다고 한다면 상당히 코칭이 잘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코칭은 이제 코칭을 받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이 코칭을 해주는 사람은 여러 명이 있어요. 반면에 멘토링은 주로 1대1 관계로 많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멘토와 멘티 간의 서약서 같은 걸 써요. 그래서 조직에서 새롭게 들어온 사람 혹은 초심자들한테 여러 가지 조직의 어떤 분위기 같은 거, 그리고 조직의 어떤 특징 이런 것들을 전수해 주는 과정이죠. 이른바 조직 내에서 이 말 또 나오네요. 사회화를 시키는 거예요. 사회화. 그러니까 어떤 조직 분위기를 흡수할 수 있도록, 조직 분위기를 흡수할 수 있도록 사회화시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조직 새로, 예를 들면 여러분들 이제 학교에 입학하면 새내기라고 해가지고 선배들이 여러 가지 학교 생활에 대해서 알려줄 수 있잖아요. 그것들을 만약에 1대1로 활동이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멘토링 제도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고 조금 더 설명할 것이 있는데 뭐 이 정도 하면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1부 마치고요. 우리 2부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